오늘 이제 그 설교 중에 다 이제 풀어 주셨긴 한데 우리가 이제 오래된 이제 그 신앙생활의 이제 화두인데, 질문이 되는 화두인데, 믿음으로 구원받냐 또 행함으로 구원받냐라는 이제 그 내용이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여정과 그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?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한번 더 이렇게 좀 알기 쉽게 <laughs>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?
목사님께서 그저 과정을 좀 말씀을 하신 것 같고요.
네네.
네.
예.
행함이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. 역시 믿음입니다.
네.
그래서 단순하게 얘기한다고 하면 제가 앞서 그 본회퍼 목사님의 말을 인용했는데 그분이 이런 말도 하고 있어요. 믿는 자만이 복종할 수가 있고 복종하는 자만이 믿는다.
아멘.
<laughs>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.
아멘.
대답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.
아멘. 네.
<laughs>
짧게, 네.
목사님 말씀 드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행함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에요, 분명히.
네.
예, 예.
그런데 행함은 믿음의 결과다.
아멘.
네. 믿음의 결과다.
예, 그러니까 은혜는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의 죄를 다 말갛게 씻을 뿐만 아니라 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삶을 주시는 은혜도 은혜거든요. 그러니까 은혜는 하나의 종결로, 구원의 확신으로 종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나를 따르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팔복에 보면은 심령이 가난한 자, 뭐 애통하는 자, 온유한 자, 의에 주고 사모, 이건 주님께서 부르시는 겁니다. 주님을 부르셔서 주님을 만났으면 그 다음에 또 오는 거가 긍휼히 여기는 자는 이웃이 보이는 것이죠. 그때까지는 주님과 납니다. 이웃이 보이니까 아, 저 사람 불쌍하네, 도와야 되겠네. 그때는 이제 동행하는 삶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겠는가. 저 스스로의 그냥 그 팔복을 앞에를 그냥 중생의 과정이라고 한다면은 그 다음에는 동행의 과정이다. 그래서 뭐 그렇게 이해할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.
네.
자꾸 우리가 믿음과 행함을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려고 그러는데 실제로 믿음이라는 게 뭐냐? 그럴 때 우리는 아무래도 저 헬라적 사고, 논리적 사고로 머리로 이해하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거든요. 히브리적, 이스라엘, 유대적 사고에 의하면 믿는다는 건 행동하는 거니까 행동하지 않으면서 믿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믿음과 행동은 사실은 똑같은 거죠.